다나와 e스포츠인데요. 다시 돌아오나요?
음, 네.
하나 더!
아, 화염병 약간 멀긴 했습니다.
와!
오!
진짜 이번에는 예술 같은 그런 수류탄이 잘 들어갔어요.
야! 야, 투척 무기로 결국 아프리카 프릭스를 다 정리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송전탑이 비었다는 거 다나와 e스포츠는 직감적으로 깨닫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자기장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송전탑을 다나와 e스포츠가 들어가서 거기에서 지역 마크를 할 것이냐. 고행고 프린스가 계속해서 야금야금 그 오르막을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계속 좀 시야는 확보하고 있는 어, 상황이고요. 젠지는 이제 방을 빼야 합니다. 한 명이 부족한 상태.
네, 이삼육도 한번 승부를 걸어야 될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제 구조물들이 있는데 그쪽으로 주차를 해서 성벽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핀은 삼 쿼드거든요.
네, 이삼육 출발했어요 지금.
엔터포스 서티식스와 그리핀이 먼저 시동을 걸었고 일단 중앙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삼육 주차 중요한데요. 여기서 왼쪽으로 살짝. 그렇죠? 일자로 주차 잘해야 됩니다. 아, 이런 플레이.
띄워주면서
아, 이삼육 정말 잘해, 잘하네요.
자, 이 두 팀은 안
와!
아, 이엠텐!
끝나는데요?
네.
아니 계속 꼬리 물겨.
와! 이번엔 그리핀의 승리.
와!
아 근데 연막 연막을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연막 빨리 쳐야 돼요.
자, 에이오씨 옵니다. 리뉴얼도 차량으로 좀 붙어줄 준비를 하고, 해주고 있고요.
음. 리뉴얼도 그 경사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깔끔하게 앞쪽을 처리하고 또 땅을 넓히려는 그런 계획인데 다나와 e스포츠가 이런 타이밍 때 견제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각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아, 에서제 수류탄 기가 막힌데요!
와!
마무리됩니다! 아, 좀 선수들이 너무 잘 던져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아, 담원기아 정리하러 이노닉스가 왔습니다.
야. 한번.
지금 샷이 너무 깔끔한데요. 감탄 나왔어요, 미라클 해설.
음. <laughs>
진짜 잘 쓰네요.
네.
음.
<laughs> 네.
<laughs>
<laughs>
진짜 깔끔한 샷이었어요.
예.
어제 담원기아도 초반에 세 명으로 시작했던 그 출발 지점이 지금 젠지가 쓰고 있는 위치거든요.
어, 네.
그때 치킨을 만들어내긴 했었는데 어 이거는 일단 잘 정말 첫 번째 장애물이 될 수 있었던 팀은 잘 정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쪽에 밀밭 지형 자체가 평평한 지역이라고 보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걸어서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노닉스가 이렇게 좀 과감하게 진출을 하는 것 같죠.
그리고 이노닉스가 이런 상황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렇게 걸어서 다닐 수 있는 암살 스타일,
음, 음,
음.
굉장히 이런 게 좀 특화가 돼 있기 때문에 또 이, 이런 상황 되면은 또 머리를 또 잘 써요.
음.
그 상황마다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는 선수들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이노닉스 지금 어 약간 그 왔습니다.
그렇죠.
예, 예, 초기 왔고요.
어, 초기 왔다. 예.
음.
예, 고행고도 여기서 한 번 더 잘 버티면은 또 치킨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음.
고행고는 다나와 e스포츠 선수들을 확인을 했었고요.
네.
슈퍼탱크가 지금 거리 있다는 사실까지도 알고 있습니다.
젠지 아수라의 그 보호를 받으면서 계속해서 활보를 하고 또 에이오씨가 들어올 수 있는 각도를 지워주면서 본인들의 땅덩어리를 넓히고 있고요. 북부 쪽에선 기블리가 조심스럽게 계속해서 차량과 그리고 또 지형을 이용해서 진출하고 있는 상황이죠.
아, 에스더가 앤서즈를 기절시켰습니다.
예.
그리고 여섯 번째 자기장이 이제 바뀌겠고요.
자, 여, 여기서 승리를 완벽하게 해내야 왼쪽에 송전탑까지 진출할 수 있는데요.
고엔고와 맞대결을 치릅니다. 자, 보안 기절이고요. 다나와도 붙어줍니다.
이 싸움에 다나와가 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고행고 프린스가 신경을 좀 양쪽으로 써주긴 해야 되거든요.
음.
디락스 기절이고요.
와,
와,
야,
진짜!
고엔고!
아니,
네, 멈추질 않네요. 그리고 서울 선수가 올라간다고 해도 다른 쪽에서 사- 예, 그렇죠.
아!
어?
사격 각도가 나와요. 그래서 올라가면 안 됐던 예 그런
네.
아하.
플레이죠.
먼저 인원 손실이 일어났습니다. 다나와.
지금 리뉴얼의 그 사격 각도를 전혀 생각지 못하고 서울 선수가 올라갔다가 잘렸기 때문에 이건 명백한 실수입니다.
야, 이노닉스 판 깔렸습니다. 지금 킬 로그 올리고 있는 거 보세요. 예? 지금 그 각 왔어요. 왜냐면 이노닉스 같은 경우는 일 대일 샷발에서 거의 뭐 안 진다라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이런 평지전에서 굉장히 좀 자신감이 넘친 선수거든요.
네.
음.
음.
예.
그리고 외곽에서 또 아수라가 봐줄 곳은 또 봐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날개를 달아준 꼴이 됐고요.
네. in circle에 쓸 수 있는 영역을 최대한 활용해주면서 젠지가 뭐 서쪽 구도는 다 지금 휘어잡았거든요. 그리고 리뉴얼이 진입하는 속도도 좀 늦춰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남쪽에서의 싸움을 부추기고 있어요.
음,
어, 네. 자, 그리고 그리핀이 엔터포스 삼십육 정리하러 오는데요.
자,
스피어 기절이고요.
자, 이거 스타로드 중요합니다.
자 너희 여기에 주차해놨지? 정해졌지? 인파이팅으로 한번 승부 보자.
자, 이거
자, 에더를 놓친 것 같은데,
기블리.
오,
어, 스타로드 이기절!
와, 근데 스타로드 두 명째
스타로드가 두 명 기절시켰어요.
야,
자, 람보까지 확kill.
어, 그리고 에더의 위치를 아직까지 모르는데, 어, 이제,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알았어요!
코앞에.
오, 네. 스타로드 몸 숨기고요.
자, 섬광탄을 조금 영향이 있, 있었던 것 같은데요. 여기서 와!
아, 스타로드!
자, 렘바가 그런데 한번 방비를 해줬고요.
자, 렘바만 남았어요.
아,
자, 그렇다면 젠지가 계속해서 이 싸움을 이용하면서 좀 더 진출할 수 있는 각을 볼 거예요.
자, 그리고 고엔고 십이 킬입니다. 지금 그리고 리뉴얼이 와요.
속도 내는 거예요.
다나와 쪽으로.
이거 양쪽 구도에서 서로 엉키는 것보다 빨리 정리하면 우리에게 주도권이 온다라고 생각하고 들이받았는데, 아니 이거 만약에 이 정도의 주고받음이라면 고행고 프린스가
자, 살루트 한 번 더. 살루트! 살루트!
살루트! 아!
아!
다미가 다미 승리.
자, 이건 같이 같이.
자, 확kill부터 내고요.
이거 고행고 프린스가 걷어들이는 구도거든요. 어허.
와!
오! 다나와. 근데 고엔고가 와요.
네. 아, 여기에서의 그 인력 손실, 아까 전에 인력 손실 너무 아쉬운 상황인데요.
시간을 안 주거든요. 어, 근데 시즈, 시즈 살려놨고.
야,
아, 그래도 구해낼 수 있어요, 이거.
아니, 이런 판단이 빨라졌습니다, 고엔고가.
네.
굉장히 좋아요. 아까 그 산책로의 그 구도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음, 수동적으로 기다리지 않고 능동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플레이가 고행고 프린스에게 필요했는데 이제 그랜드 파이널로 성큼성큼 가고 있죠, 고행고 프린스.
자, 그리고 에이오씨의 위치도 알고 있거든요.
네, 킬수도 지금 십삼 킬이에요. 아직 경기 끝나지도 않았는데.
지금 불타고 있어요. 고행고는 지금 불타고 있어요.
어, 크레이지. 넷플릭스 기절이고요. 어, 이거 수류탄 대박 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다른 팀들도 이 고행고 프린스의 좋은 흐름에 영향력을 좀 미쳐야 됩니다. 크레이지 선수가 여기서 찬물을 좀 끼웠는데요. 불 났었는데 꺼졌습니다.
네, 미쳐 날뛰고 있어요. 자, 이러면 젠지 쪽에서도 가능성이 좀 생기죠.
크레이지를 아, 김곤이가 정리해줬습니다.
네, 여기서 전장의 사운드 파악이 됐다면 차량을 이용할 수 있을 때 이삼육이 한 번 더 각을 벌릴 수 있는 기회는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삼 대 삼 대 삼입니다.
네, 그 타이밍은 아마 젠지가 킬 로그를 올릴 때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자기장이 붙어주네요. 이노닉스 현재 삼 킬. 스타로드가 잡히긴 했지만 인디고 아무노 퓨어보이가 남아있는 엔터포스 서티식스입니다.
젠지 입장에서는 고행고 프린스가 진입할 수 있는 각만 계속 지어주면서 어, 이삼육과의 교전을 만들어 줄 수만 있으면 치킨과 가까워질 것 같습니다.
음, 네.
상대적으로 이삼육이 약간 고정되어 있거든요. 네, 영역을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뭐 심리전이나 눈치 싸움에서 약간 젠지에게 불리해요.
네. 그리고 in circle 안쪽에 트랙터가 하나 남아있는데 그쪽에 차량을 붙이고 각을 벌리게 된다면 이삼육이 좀 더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대신에 그런 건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젠지의 이노닉스가 살아있기 때문에 자리 만들 때 눕힐 수도 있어요.
그렇죠.
조심해야 됩니다.
자, 차량 이용해서 엔터포스 서티식스 쪽으로 가나요?
자, 이거
여기까지는 고행고 프린스를 잘 밀어 넣었죠.
네.
자, 웰컴 수류탄을 뿌리고 아모낫!
아, 와, 아모노! 시즈 기절. 자, 바위까지 붙였습니다.
오, 자, 그, 아, 근처에, 근처에, 근처!
오, 네, 같이 왔어!
자, 여기서 기절로그 한번 만들어내면 젠지가 오히려 더 상황이 좋아지죠?
그렇죠, 김곤이 기절.
근데 이거 거리가 살짝 아쉽지 않나요? 와!
와, 기절됐어요!
체력이 좀 많이 빠져 있었어요, 아무런.
끝자락에 끝자락에 걸려서.
네.
자, 이노닉스가 중앙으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와, 고행고 정리.
자, 이삼육 정리하긴 했는데 역시나 타이밍을 놓치지 않아요, 젠지!
자, 그리고
모든 판이 깔렸습니다. 근데 이거 살리는 동안에 먼저 기절시키는 상황이 아니라면 다시 한번 정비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예상하는 수류탄이 한 번 더 필요하긴 한데 이노닉스 다 썼습니다.
오, 이노닉스 뛰어오고 있어요.
자, 인파이팅에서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음, 이거 미라클 해설이 얘기했었던 이노닉스가 좋아하는 판이 깔렸거든요.
네, 이렇게 여러
아수라 수류탄 세 개나 있어요.
네, 뒤에서 봐주고 이노닉스가 붙어주고 앞에서 흔들어주면 뒤에서 마무리하겠다.
아, 이노닉스!
아!
한 제대로 깔렸습니다.
생각에 이노닉스 이거 이, 이 경기 다음날 유튜브에 올라옵니다.
어,
<laughs> 네.
<laughs> 지금 유튜브
어, 어.
아,
뽑으러 왔습니다. 이노닉스.
네,
지금 뭐 썸네일 각까지 나왔어요.
예. 예.
젠지의 행동대장 가나요?
자, 아모노스의 위치도 알고 있고요. 아수라의 수류탄 아직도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아모노 쪽에 기절이 나오면 퍼펙트한 치킨이 완성이 될 텐데 계속 정비를 하면서 네, 삼 인을 유지하고 있긴 하거든요.
어, 화염병으로 지금 활동할 수 있는 그 필드도 압박해주는 거.
오, 에스더 기절입니다.
어?
어, 그런데 이건 그, 그래도 이노닉스가
큐보이 다시 체력 회복하고.
예.
있어서
그래도 이노닉스가 지금 센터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에스더는 뭐 아수라 선수가 천천히 살려도 되고요.
어? 근데 이거
그래도 조금 위험하긴 해요.
예. 이거 아예 이삼육이 이, 이노닉스의 반대 방향으로 회전해주고 있다 보니까 이거 원래 계획이 좀 틀어지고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월
아수라 열렸습니다.
오, 아수라가 인디고 기절시켰어요.
근데 아!
자, 이쪽으로 돌았다는 거 알고 뒤쪽으로 가면서 와!
와, 아수라! 젠지!
젠지!
십 킬 치킨 가져가면서 두 번째 매치 만에 치킨 맛을 보는 젠지입니다.
네. 마지막에 이제 에스더 선수를 기절시키면서 이삼육이 정말 급박하게 한번 외곽 쪽으로 돌아보자 이런 판단이 나왔었는데 아수라 선수가 정말 정확하게 한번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노닉스가 어? 다 돌았다고? 그럼 바로 샌드위치 양각을 잡아주는 그런 능동적인 포지션에서 젠지가 다시 한번 기회를 놓치지 않네요.
네.